So I never leave The Dalamama with Yvonne. Oh my god! So Dude. What are we gonna buy? We need something that we can put it like stick it on the yeah, the not hanging, right? No, there's no way we can hang it, isn't enough options. It's only for Halloween. Mm -hmm.

<laughs> That's cute. Genius. Genius, everybody. Genius. Super <laughs> <Okay. Ooh. laughs> <laughs> <laughs> 호가 났어. <목소리도> <오, 목소리도> 너무 학교 가기 싫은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음... 저한테 뼈때리는 조언 한마디만 해주세요. 오늘 처음 가시는 거죠 <웃음> <웃음> 음... 제가 오늘 마음 먹고 커피를 안 마셨거든요. 근데 지금 뭔가 학교 간다 생각하니까 커피를 계속 마시고 싶네요. 한상 타서 봐. 스타벅스 커피를 마시고 싶어요. 아니 집에 스타벅스 원두 사가지고 그라인더까지 내가 사줬는데 왜 굳이 밖에서 사먹어 자고단 커피 마시고 싶어요 그냥 차 마실게요 물좀 혹시 끓여주실 수 있어요? 차 마실게요 근데 음! <laughs> 네. 제가 진짜 커피랑 술을 둘다 좋아했거든요. 근데 술은 이제 거의 끊다시피 안 먹고 있고 그게 좀 성공적인 것 같은데 근데 커피는 이게 진짜 카페인 중독인 건지 하루 두 잔씩 먹을 수도 있고 학교 가기 싫어요. 오늘 아침은 파스타랑 카프레젤 샌드위치랑 샷을 넣은듯 안 넣은듯한 커피입니다 안녕 오늘은 토요일이고 학교에 가요. 이제 수업이 다 끝났고요. 아홉 시입니다. 이제 집에 가는 중입니다. 피곤하다. 这点多呀，多呀，多 or to, it's just uh. it down. oh down. So, so cute catch can you do english we the service. <laughs> we got to tip you really 20% 25 no. 30 30%. 30% 30% what's 100. the highest? what's the highest that you Got it. Oh, oh. So almost thirty five. Thirty five, thank you for It's still developing. Mm. It's, it's a dessert place. I talk so. 지금은 저희 외식하러 가고 있어요. 같이 사는 친구랑 인디안 카레집인데, 진짜 맛있어요. 저희 동네 진짜 맛집이라서 일주일에 한 번씩은 생각나는 것 같아요. 이 집입니다 <든등> 근데 이 집은 진짜 특이하게 저기 문에 구글 평점을 붙여놨어요 식당 안에는 인도 음악이 나옵니다 그리고 약간 여기 인테리어가 좀 찐이에요 여기 저희 오픈 주방이에요 그런 장식에서 오는 인도품 오커리 콤보로 팔고요 샐러드도 있고 저희는 그때 처음에 먹어보고 맛있었던 버터치킨이랑 갈릭단 그리고 또 다른 한 메인 메뉴 하나를 시킬 거예요 저번에 저희가 음식을 시켰을 때 거의 한 20분 넘게 기다렸거든요 오늘은 얼마나 걸릴지 봅시다. Thank you. 너무 맛있어. 한국에서 음 어떻게 이런 음식을 맛보겠냐고. 여러분, 향이 달라. 이거는 민트 쪽을 찍어서 음. 그리고 이거는 버터 치킨 카레인데요. 이게 보면 그냥 쌀밥이 아니라 약간 향이 나요. This is r o t e and garlic. Thank you. 와 이거는 냄새로 전달해야 될것 같은데. 갈릭이 아니라. 이티에 같이 먹으면 완전 환상적이고. 일단 이 저는 이 카레소스가 진짜 미친 것 같아요. 저는 지금 가을이니까 펌킨 스파이스 라떼 한잔 타가지고 여기 지금. 유비시 캠퍼스 차로 돌아다니고 있어요. 여기가 서울 강남구보다 크대요 캠퍼스가 그래가지고 차로 지금 쭉 보고 있습니다. 저기 보면 단풍도 엄청 예쁘게 들어있네요. 건물 보세요 건물 와 예쁘다. 여기 전체적으로 쭉 이렇게 보고 있는데 건물이 딱 봐도 너무 좋아보이고 오 저기는 공부하는 곳인가 보다 뭐지? 랩인가? 저기 끝에가 바다예요. 그리고 여기 이렇게 정원을 되게 잘 갖춰놨네요. 너무 예쁘다. The rain on a window. Watch the time.